원삼, 족두리, 활옷.
뭐 할 때 쓰는 걸까요, 이거? 하나, 둘, 셋. 파판 들어주세요. 딱 마음에 드셨나 봐요.
첫눈에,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드셨어요?
신랑이 자꾸 쫓아다녔어요.
아, 자꾸 쫓아다녔어요.
어, 첫눈에 반하셨나 봐요.
나 때문에 그냥 한 거죠. 그냥 뭐 경쟁자가 좀 있었는데 제가 그냥
아,
그때 당시 경쟁자가 몇 명 정도 됐어요?
그건 우리 집 사람이 경기도 이천입니다.
그러면 경쟁자가 이천 명이었어요?
아마 그 정도는 됐을 거예요. 수많은 날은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정답은 결혼식입니다. 결혼 혼례도 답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오엑스 퀴즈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나는 내 배우자를 사랑한다. 맞으면 O, 아니면 X 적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쉬운 문제입니다.
자신, 자신 있게 쓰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좀 고민을 하는 분이 계시네요.
하나, 둘, 셋. 파판 들어주세요. 아, 이거 방송이라고 너무 의식한 거 아닙니까? 자, 제가 문제를 다시 읽겠습니다. 나는 아직도 내 배우자를 사랑한다. 맞으면 O, 아니면 X. 두 분 들어주세요.
어, 어떡해요.
너무 좋아하시면서 X를 와 하세요.
너무 당당하세요.
이유 한번 드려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이유는 다른 건 없습니다. 지금까지 집사람 하도 고생시켜가지고 제발 다음에 와서는 나 말고 잘 살았으면, 좀 좋은 사람 만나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뜻에서 X를 했습니다.
아, 어머니께서는 나는 아직도 사랑한다에 그냥 재빨리 O를 적으셨어요.
네.
그러면 다시 다음 생에 태어나셔도 우리 아버님하고 결혼하시고 싶으세요?
다음에는 아니에요. 바꿔볼 거예요. <laughs>
네, O가 많은 가운데 X가 간간히 보이는데요. 오 번 문제. 모두 정답입니다.
이번 문제는 음악 문제입니다. 먼저 노래 행운을 드립니다를 들려드릴게요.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네, 이 노래 효과음에는 지금 보시는 이 도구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걸로 퍼드려. 이거 큰 것이 이름이 또 따로 있는데 그것과 다릅니다, 분명히.
네, 답판 확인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답판 들어주세요. 예.
네, 정답은 음악으로 확인하겠습니다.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네, 정답은 삼태기입니다. 어르신들 모두 삼태기로 행운을 받으셔서 오늘 Golden Bell 꼭 울렸으면 좋겠네요.
두 분이 의리가 있어.
십일 번 문제입니다. 조강지처는 지게미와 이것으로 끼니를 이을 때의 아내를 뜻합니다. 한마디로 몹시 가난할 때 함께 고생한 아내를 이르는 말이 바로 조강지처인데요. 이 조강지처에서 강에 해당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조는 지게미예요. 술지게미 할 때 그 지게미. 뭐 강은 뭘까요? 강도 먹는 건데 이걸 나눠 먹었을 정도로 어려운 시절을 함께 했다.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 둘, 셋. 답판 들어주세요.
정답인지 오답인지 모르겠지만 피가 나왔어.
피? 답판에 뭐라고 쓰셨어요?
논에서 나온 피.
피요? 아, 아,
아, 그것도 먹습니까?
예, 옛날에는 가난할 때 먹었죠.
피 잘 먹습니다.
아. 어느 쪽이 정답이든 간에 대거 탈락이 예상되는 순간입니다.
네, 조강지처에서 강에 해당하는 이것. 정답은 겨입니다. 딸겨도 맞습니다.
<laughs> 지금 아버님은 얻어맞으면서 나오셨어. 에, 뭐라고요?
쌀 결어, 아니, 결어, 결었었는데 피라고 지워갖고 도둑질에다가 독해서.
예.
어, 어르신, 아버님께서요?
피, 피로 아버님이 쓰신 거예요? 그럼 한마디 하세요, 아버님.
그렇게 때렸잖아. 맞았잖아.
어떻게 때렸어요? <laughs> 난 또 수고했다고 때리는 줄 알았더니.
아프게 때리셨네요.
답 틀렸다고 때렸지.
그렇지요? 예. 저 며느리 이번 추석 때 잘 지내자고 한마디 하세요, 며느리한테.
우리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 착한 며느리들아, 올 추석에 와서 사이좋게 잘 지내자. 사랑한다.
아이고, 우리 시어머니, 훌륭한 시어머니.
다음은 서정주의 대표시 이 꽃 옆에서 중 일부입니다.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선 내 누이같이 생긴 꽃이여. 시에서 화자는 이 꽃을 보며 순탄치 못한 젊은 날을 보낸 누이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누이에 비유된 이 꽃은 무엇일까요?
자, 이 꽃은요, 서릿발이 심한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외로이 지키는 절개의 뜻으로 오상고절이라고도 불리는 꽃입니다. 절개하면 또 이 꽃이에요. 그래서 오상고절로 불리는 꽃입니다. 답판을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답판 들어주세요. 예, 답판 높게 들어주시고요. 다섯 팀은 국화, 한 팀은 봉선화를 고르셨어요. 예, 봉선화.
정답은 국화입니다.
네, 십이 번 문제까지 문제를 풀어본 결과 다섯 팀이 정답을 맞췄습니다. 도전! 한 번 더! 첫 번째 힌트 드립니다. 자, 첫 번째 힌트로 주전자가 나왔네요. 자, 주전자 하나만 딱 보시고 자유롭게 상의해 주십시오. 네, 편안하게 아시고 다르다, 다, 답판 들어주세요.
막걸리라고 적었습니다. 막걸리? 틀렸습니다.
막걸리가 답이 아니었어요. 아쉽습니다. 두 번째 힌트도 열어드립니다.
국선생전이 나왔죠. 첫 번째 힌트 주전자, 두 번째 힌트 국선생전이 나왔습니다. 공통으로 연상되는 한 단어를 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답판 들어주세요.
네, 술이라고 적었는데요. 술 정답입니다.
빵빵! 고향 즐겁게 다녀오세요. 고향 버스 달립니다.